통영 굴 하프셀 가격은 구매문의 1533-5930. 신바람 농산물TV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신바람 수산물 협력농가 판매상품 통영 굴 하프셀 30미 판매합니다. 맛도 영양도 풍부바다의 우후 통영 하프셀 굴. 원기 회복에 좋아 운동선수들도 많이 먹는 생굴. 하프셀 굴 원산지는 경상도 통영. 비닐봉지 안에 하프셀 굴과 아이스팩을 넣은 후 아이스박스에 포장하여 보내드립니다. 하프셀 굴의 경우 세척을 거친 상태이기 때문에 바로 섭취하거나 소금을 섞은 물에 담가뒀다가 흐르는 물에 한 번 더 세척 후 드시기 바랍니다. 검색창에 신바람 농산물 입력해주세요. 통영 굴 하프셀 30미 판매가격 29,000원 무료 배송. 통영 굴 하프셀 60미 판매가격 49,000원 무료 배송. 통영 굴 하프셀 90미 판매가격 69,000원 무료 배송. 통영 굴 하프셀 30미 판매합니다. 구매문의 1533-5930. 아래 사유에 따른 교환 및 반품 요청 불가합니다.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